네, 안녕하세요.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TESOL대학원 구기 김수진입니다. 네, 원래 저는 일반 중소기업에서 해외 사업부의 업무를 담당해서 근무를 하던 사람이었는데요. 어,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에 입학하기 전에 진로를 변경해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올해부터는 이제 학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상반기에는 한국어로 영어를 가르치는 이에프엘 환경에서 영어를 가르쳤고, 여름 즈음에 이직을 해서 영어로 영어를 가르치는 이에스엘 환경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아이들이 고통스럽고 화가 나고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경험하고 그런 감정을 느끼면서 어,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기분을 느끼면서 영어를 공부할 수 있게끔 이끌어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학업 과정을 수행하면서 보다 차분하고 안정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어, 저에게 다양한 분야의 전문 지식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으로 진학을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온라인 홈페이지 엘엠에스 화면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주차별 강의가 업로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어진 수강 기간 동안에 강의 수강을 하고, 이제 강의 수강을 한 것에 대한 그 질문이나 혹은 우리 토론 내용에 대해서 게시판에 글을 작성해 주시면서 주어진 학사 일정대로 따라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과제 같은 경우에는 학기가 시작이 되기 전에 수강이 시작이 될 때 튜터님이나 교수님들께서 미리 공지를 해주시고, 과제 수행 기간도 있어요. 과제를 할 때에는 이제 일 차 과제로 먼저 학생이 관심 가는 주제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과제로 나온 그 양식에 맞춰서 진행을 하다가 이제 제출하고 교수님과 튜터님의 피드백을 받아서 다시 한번 과제 작업을 해서 최종적으로 제출을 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출석 같은 경우에는 그 수강 기간 동안에 수강을 하면 자동 출석 처리가 되어서 성적에 반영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시험도 온라인으로 보게 되는데요. 이제 시험 날짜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시험을 볼 때에는 어, 정해진 시간에 모든 원생님들이 동시에 접속을 해서 시험 시간 동안 시험을 보면 됩니다.
저는 입학 때부터 에스엘에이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인간이 언어를 배워나갈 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어떤 일련의 과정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였습니다. 그래서 에스엘에이 과목을 수강하기 전에 제가 이 과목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하나씩 차례대로 공부를 하면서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지금 드디어 이제 마지막 학기가 되어서 수강을 하고 있는데요. 어, 드디어 공부하고 싶었던 과목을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하고 있고 이제 즐거워하고 있어요. 사실 저는 에스엘에이 연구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에스엘에이 연구회의 지도 교수님이신 이선영 교수님께서 어, 어려운 논문도 굉장히 쉽고 이해하기 편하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주세요. 그 설명이 너무 재미있고 어, 명확하게 생각의 길을 잡을 수 있어서 교수님과 함께 공부를 하다 보면 어려운 내용도 너무 재미있게 느껴지는 그런 힘이 있거든요. 그렇게 꾸준히 이제 교수님께서 주시는 논문들을 찾아서 읽어보고 어, 교수님 설명을 듣고 하는 과정들을 거쳤는데, 그 과정들이 저에게는 에스엘에이 과목을 공부하기 위한 예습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과목을 수강하면서 굉장히 즐겁고 만족스러운 기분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를 하는 원우님들 간에 사실 생각보다 다른 원우님들에 대한 관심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서로 글을 읽어보다 보니까 친숙하게 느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프라인 모임에서 만나다 보면 처음 만난 건데도 처음 만난 것 같지 않고 서로 너무 반가워하고, 그리고 금방 소통을 이루고 굉장히 좋은 분위기에서 이야기도 하고 그 시간을 즐겁게 보내거든요. 온라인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 좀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은 오프라인으로 주말 특강이나 스터디 모임에서 다 이제 채울 수가 있고, 그래서 온라인이어서 뭐 특별히 불편하다거나 그런 거 저는 없었어요. 어, 모든 교수님들께서 학생들에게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세심한 것들까지도 살펴서 대해주시고 챙겨주시는 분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바라봐 주시고 웃어주시고 잘할 수 있다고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고 끌어주시고 하셔서 늘 사랑받고 있다, 챙김받고 있다 <laughs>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궁금해하는 게 있으면 그런 것들도 다 강의에 반영을 해주시거나 관련 자료를 찾아서 이제 가르쳐 주시거나 이렇게 헌신적으로 학생들을 다 대해 주시기 때문에 음, 항상 교수님께서 바라봐주고 계시구나, 지켜봐주고 계시구나 하는 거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이라는 그런 환경은 공부를 하거나 학교 생활을 하는데 아무런 불편이 없었어요.
저는 사실은 어, 처음에 공부를 시작할 때에는 영어 교육 전문가가 되고 싶었고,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공부를 하면서는 어, 영어 교육 컨텐츠 개발자 혹은 커리큘럼 개발자가 되고 싶어서 굉장히 <laughs> 열심히 공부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에 너무 멋진 교수님들이 많으신 거예요. 재미있고 그리고 다정하시고 친절하시고 학생의 세세한 점도 다 챙겨서 가르쳐주시고 끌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교수님들한테 이제 크게 반하고 나서부터는 아, 저도 교수님들 같은 학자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그 생각을 잠깐 동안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 스스로 결론을 내게 되기를, 아, 굳이 학자가 되지 않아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부라는 게 꼭 어떤 꿈이나 목표가 있어야만 지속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원하는 커리큘럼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컨텐츠를 만든다거나 영어 교육 전문가로서 아이들을 안전하게 그 학습을 이끌어주기 위한 많은 방법들을 다 사용하지도 못할 만큼 배우고 나니까 그냥 이제는 그 모든 게 다 좋아서 좋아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해나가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민하지 마시고 꼭 지원하셔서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으로 오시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에서 학업을 진행해본 그 전체 경험으로 미루어 볼 때 저는 우리 학교로의 진학 결심이 너무 잘한 선택이었고 몇 번이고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같은 선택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저희 학업 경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선생님들께서 입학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되신다면 고민하실 필요 없고 그냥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는 말도 꼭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어요.